데일리 브리핑.
네, 월요일 아침 데일리 브리핑에서는 저희 워싱턴 한면택 특파원과 함께하는 날입니다. 한 특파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워싱턴입니다.
네, 블랙 프라이데이부터 오늘 사이버 먼데이까지의 소매 판매가 이 연말 대목 경기를 좌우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올해는 상황이 좀 어떻습니까?
네, 예상을 좀 뛰어넘는 열기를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쇼핑객들의 발걸음이 많이 늘어났다고 하지만 이게 실제 매출로 이어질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그야말로 오늘 사이버 먼데이에 지금 이 순간도 일하는 대신에 아마 컴퓨터 또 이제 스마트폰에서 <laughs> 쇼핑하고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네.
이제 아도비 분석은 오늘 하루 사이버 먼데이 하면은 이제 온라인 쇼핑이 요새는 이제 열기를 내고 있는데 온라인 쇼핑에서는 최대 규모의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항상 예측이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네, 네.
그런데 사이버 먼데이 하루에만 120억 달러를 넘어설 것으로 지금
오.
어이구.
매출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매년 늘어왔는데 사이버 먼데이 120억 달러를 오늘 돌파한다면은 지난해에 비해서 6%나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그 조짐이 이게 달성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이 바로 이제 블랙 프라이데이의 온라인 쇼핑이 열기를 보였기 때문에 또 매출이 많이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 사이버 먼데이도 거의 뭐 피날레 이 닷새간 나흘간의 그 최대 쇼핑 시즌에서 마지막 그 피날레를 장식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생긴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그 120억 달러 그 매출을 사이버 먼데이에 올리게 된다면은 또 이제 지난 블랙 프라이데이에 98억 달러를 기록했거든요.
네.
이것도 지난해 91억 달러보다도 상당히 많이 늘어난 것이고요. 이렇게 온라인 쇼핑이 온라인 한 군데에서는 뭐 한 8.5%가 늘어난 것으로 밝혔고, 또 아도비 분석은 7.5%, 그래도 98억 달러를 하루에 올렸다는 점에서 지난해 7.5%의 증가율을 보였던 것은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사이버 먼데이에도 6%나 늘린 120억 달러를 기록한다 그러면은 상당한 그 예상을 뛰어넘는 쇼핑 연말 대목 경기 호황을 기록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아시는 대로 조금 스토어에서의 매출, 즉 매장 매출은 조금 그렇게 뭐 마이너스까지는 아니지만은 마스터카드 스펜딩 펄스가 집계한 것을 블랙 프라이데이 하루만 보더라도 이 스토어에서 매장 매출은 지난해에 비해서 1.1% 늘어나는데 그쳤다고 합니다. 근데 방문은 4.6% 늘어났거든요. 그러니까 발걸음들은 굉장히 많이 늘어났지만은 이제 상당히 그것을 모두 다 물건을 샀다고 할 수는 없을 것이고요.
네. 예.
온라인 매출은 말씀드린 대로 8.5% 이 마스터카드 스펜딩 펄스는 8.5% 증가를 집계했고, 아도비 분석에서는 7.5%의 증가한 것으로 집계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뭐 약간의 차이는 있지만은 또 이제 어떤 품목을 다 집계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도 온라인 쇼핑 열기는 예측보다 더 뜨거운 열기를 보이고 실제 매출로도 이어지고 있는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올해 연말 대목에서요, 미국민 그 소비자들의 쇼핑 패턴에서 눈에 띄게 변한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말씀드린 대로 이제 매장의 그 쇼핑보다는 이제 아무래도 온라인 쇼핑으로 확연하게 계속 기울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고요.
예.
아직까지도 뭐 1년 전체 매출에서는 역시 이 스토어에서 직접 물건을 사는 그런 매장 매출이 많고요.
네.
또 이 소매점들도 보면은 요즘은 저 하나 매장에 와서 직접 사는 사람들도 있지만은 온라인으로 쇼핑해서 주문하고 픽업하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러다 보니까 이 전통 매장에 있는 도 다 온라인으로 해서 하이브리드로 지금 되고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구별을 하기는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이 매출 증가율만 보더라도 벌써 온라인 매출이 상당히 온라인 쇼핑과 매출이 상당히 급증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할인폭이 매장 매출이 조금 뭐 제자리 하는 것처럼 보여서 그런지 할인폭도 이번에는 조금 예년보다 늘렸다고 합니다. 그동안 지난번에 전해드릴 때는 25% 정도, 또 많으면 30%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너무 이제 분산되다 보니까 연말 대목의 할인폭이 그렇게 크지는 않고 일부 평소에 잘 안 팔렸던 장난감이나 게임 또 의류 같은데 할인폭만 최대 70%까지 올라갈 것이라고 예측을 했었는데요.
네.
실제로 보니까 블랙 프라이데이 정도에 볼 때 할인폭이 평균 35%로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지난해는 22%였거든요.
네.
그리고 이거는 한 20년 만에 가장 큰 폭의 할인을 이번 블랙 프라이데이에서부터 사이버 먼데이에 하고 있다 보니까 경기가 아마 좀 냉각될 것이라는 그런 경고가 나왔기 때문인 듯 소매점들이 역시 할인폭을 좀 더 확대한 것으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이 쇼핑 패턴, 소비자들도 달라졌기 때문인데요.
아직도 이제 많이 그 인플레이션이 완전 해소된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이러다 보니까 돈을 뭐 쓸래야 물건을 많이 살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어차피 돈을 더 많이 쓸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스마트하고 strategic, 아주 전략적으로 지금 접근을 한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까 뭐 미리 계산을 해서 이제 거의 뭐 전장터에 나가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스마트한 쇼핑 또 전략적인 그런 씀씀이를 하는 그런 경향이 뚜렷해졌다라고 미 언론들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한 푼이라도 더 깎아주는 할인폭을 좀 확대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아니겠느냐라고 그렇게 이제 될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그 패턴의 변화 보면은 온라인 쇼핑이 지금 상당히 많이 그 활성화됐다고 하는데요.
네.
올해 처음으로 바뀐 게 있습니다. 이제는 54%, 또 블랙 프라이데이에도 53억, 98억 달러 가운데 53억 달러는 스마트폰으로 했다고 합니다.
네.
스마트폰에는 뭐 이제 그 아이패드와 같은 그런 그 태블릿 PC도 좀 들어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렇게 돼서 온라인 쇼핑의 그 패턴이 스마트폰을 이용한 그런 쇼핑으로 바뀌면서 데스크탑, 즉 그 책상에서 그 노트북이나 그런 것을 이제 그런 것을 통한 그 쇼핑을 처음으로 올해 추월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이 이제 중요한 그 변화일 수 있고요. 또 한 가지 변화는 Buy Now Pay Later라는 것이 올해 무려 72%나 늘었다고 하는데요. 이게 뭐냐면은 뭐 한마디로 얘기하면 외상 구입 아니겠습니까? 외상.
그렇죠. 네.
지금 사고 물건값은 이제 분할해서 내는 건데, 이 크레딧 신용카드 사용이면은 전체 그동안에 그 사용한 빚과 합쳐지기 때문에 이자돈도 많이 높아지는데, 이거는 스토어 카드 아니겠습니까?
네. 예. 네.
예를 들어서 뭐 베스트바이에서 컴퓨터 노트북을 하나 사더라도 그 베스트바이 그 스토어 카드를 만들면은 뭐 1년 안에 나눠서 낼 수도 있고 최대 2년까지 이렇게 나눠서 낼 수 있는 이러한 제도가 지난해부터 상당히 그 인기를 끌기 시작했는데 올해는 72%나 늘었다는 것을 볼 때는 역시 상당히 그 외상 구입이 또 분할 납부가 상당히 인기를 끌고 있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예.
네. 올 연말 대목 결과를 바탕으로 볼 때 앞으로의 전반적인 미국 경제 어떻게 전개될 것으로 예상을 하시는지요?
네, 2024년 경기 전망들이 벌써 이제 쏟아져 나오고 있거든요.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대략 이제 맥락은 아마 비슷한 그런 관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
물가, 인플레이션은 계속 떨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보면은 가격이나 마이너스 물가가 이제 지금보다 마이너스 되는 것을 디플레이션이라고 하는데 핵심 상품들은 아마 분명히 지금보다도 가격이 떨어지는 그런 상황인데 이 주거비, 렌트비나 그런 것은 디스인플레이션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가격은 떨어지는데 아직도 이제 플러스, 지난해에 비해서는 이제 오른 수준을 유지할 것이다. 이렇게 이제 모건 스탠리가 바라보고 있고요. 이제 JP 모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가가 지금 현재 PCE 물가가 3.4%인데 내년 상반기에는 2.5%, 내년 전체는 2.4%까지 내려갈 것이다 라고 이렇게 내다보고 있고요.
오, 네.
성장은 역시 그래도 1% 안팎에 상당히 좀 둔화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불경기는 없을 것이라고 모든 그 전문 기관들이 얘기를 하고 있고, 금리 인상도 이미 끝났다.
네.
그래서 내년 6월부터는 아마 금리 인하가 시작될 것으로 경제 분석 기관들은 일제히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워싱턴 한면택 특파원과 함께했습니다.